천자문으로 배우는 삶의 지혜, 남녀유별과 성평등은 남녀차별과 다릅니다. 여모정렬 남효재량. 여자는 뜻이 곧고 절개가 굳센 일을 사모하고 남자는 재주가 있고 선량한 일을 본받는다. 계집녀 사모할모 고들정 찰열 사내남 본받을 효 재주재 바탕재 좋을량 어질량. 남녀평등, 이제는 남녀가 차별받지 않는 시대입니다. 정렬은 지정행렬을 말하는 것이니 그 뜻이 바르고 곧고 그 행실이 강직하다는 뜻입니다. 재량은 재지충량을 말하는 것이니 재주와 지혜가 뛰어나고 충성스럽고 어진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남녀의 역할을 구분하여 미덕을 제시한 것으로 여자는 곧고 강직함을, 남자는 재능과 어지름을 갖추도록 하는 가르침입니다. 이는 백 가지 행실의 근본이 되는 효의 실천에 남자든 여자든 각각의 올바른 도리를 지킨다면 효의 실천이 가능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를 남녀유별의 지혜라 할 수 있죠. 비록 남녀가 몸을 수련하는 일에는 다름이 있으나 내면으로 심성을 닦는 오상수련은 동일합니다. 인의예 지신. 이 다섯 가지 덕목 앞에서는 남녀가 따로 없습니다. 정렬이든 재량이든 결국 한 인간으로서 올바르게 살라는 뜻이었습니다. 남자니까 여자니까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 성실하게 일하는 것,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 그게 바로 정렬이고 재량입니다. 그것이 부모님께 드리는 효도입니다. 자식들에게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게 지키는 약속입니다.